투데이 초대석 이어갑니다. 부산 강서구에서 100마리가 넘는 유기동물을 보호하던 유기동물 보호소가 재정난 등으로 운영이 어려워져 이달 말 문을 닫게 됐습니다. 당장 갈 곳이 없어진 동물들이 안락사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하는데요. 사람들의 사정 때문에 소중한 생명을 포기해야 하는 현실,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하얀 비둘기 유기동물 보호소 윤희순 운영위원장 모시고 자세한 상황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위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가장 먼저 하얀 비둘기 보호소가 지금까지 어떤 역할을 해온 곳인지 소개 부탁합니다.
네, 하얀 비둘기 보호소는 2019년 2월경부터 부산광역시 내 이제 유기동물을 위탁 보호 관리해온 보호소입니다.
예.
네.
그리고 갈 곳 없는 유기동물을 보호해왔는데 올해 운영을 중단하게 됐다고요?
네, 이제 장기간 보호되는 유기동물들이 있다 보니까 재정난이 계속 악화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악성 민원들이 빗발치면서 운영이 어렵다고 판단돼서 보호소 운영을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예. 어떤 구체적인 이유가 있겠습니까?
이제 사실은 위탁보호비 이제 지자체로부터 받는 비용이 한 마리당 한 10만 원 초반 중반에 불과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을 먹일 사료가 부족하더라고요. 사료를 살 돈이 사실 없어요.
예.
그러니까 장기간 몇 달에서 몇 년씩 보호하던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사료 후원을 요청을 드렸는데 그거를 <laughs> 빌미로 이제 민원을 넣었고, 또 아이들 치료를 해주기 위한 모금 활동 등을 또 민원을 넣게 되면서 이제 악성 민원이 불거졌어요.
예. 예.
그러면서 보호소가 이제 운영이 더 이상 힘들겠다. 네. 올바른 이제 보호 활동이 이제 힘들다 보니까 그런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예. 이 시설이 폐쇄되면 남겨질 동물들이 걱정인데요.
네.
동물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보호소가 이제 그 폐쇄 결정이 되면은 남은 보호 중인 동물들은 인도적 처리 안락사로 이제 처리가 될 예정인데요. 네, 지금 현재 이제 구조와 입양 독려로 최대한 이제 아이들이 살아나갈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예.
네.
현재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입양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지 궁금합니다.
네, 입양 문의가 들어오는 편인데요. 근데 입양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도 지금 현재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반려인들이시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보호소에 남아있는 친구들은 20kg 이상의 대형견들 또는 이제 믹스견들 친구들이 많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본인들이 이제 기존에 키우시는 동물들과 합사 문제, 또 이제 보호소 유기견에 대한 조금 선입견과 또 그런 걸 가지신 분들이 있어요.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보호소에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어디가 어떻게 아플지 모르다 보니 좀 걱정하며 우려 섞인 목소리들도 함께 들리고 있습니다.
예.
네.
물론 모든 동물들을 아끼시겠지만 보호소에서 유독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동물이 있을까요?
네. 네. 네, 2025년 7월경에 이제 폭염에요. 부산 사상구에 위치한 이제 주택가였어요.
예.
근데 그 할아버지 할머니 이제 노부부가 거의 30년 가까이 animal hoarding을 해오신 거예요.
예.
그래서 자체 번식이 되고 아이들이 계속 거기서 죽어나가고 서로 잡아먹고 물어 죽이고 이런 hoarding의 사건이 있었는데 그 아이들이 소유권 포기되면서 하얀비둘기 보호소로 입소를 했어요. 총 18마리였는데요.
예.
9마리는 가족을 찾아갔고요.
예.
지금 가족을 찾지 못한 친구들이 9마리가 보호소에 남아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무더운 날 이제 봉사자님들과 함께 수일에 거쳐서 이제 현장을 함께 했고 그 아이들의 이제 어떤 공간에서 어떻게 학대 방치를 당하면서 살아오게 됐는지를 다 제가 보게 되어서 그런지 이 친구들이 마음에 더 쓰이긴 합니다. 네.
예. 이 보호소와 자원봉사자들이 애쓰고 계신데 위탁 계약을 맺었던 지자체들도 남은 동물들 구조에 함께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까?
네. 사실은 뭐 지자체나 각 구청에서 구조가 될 수 있도록 뭐 예산 지원이라든지 뭐 그런 적극적인 뭐 방안은 내놓지 않은 상황입니다.
예.
지금 현재는.
예.
네.
예, 잘 알겠습니다. 이렇게 민간 위탁 보호소가 문을 닫으면서 동물들이 안락사 위기에 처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다른 지역에서도 있었나요?
네, 저희 부산 하얀비둘기 보호소 바로 이전에 인천광역시에서 있었어요. 거기도 위탁 보호소가 종료가 되면서 약 100마리의 아이들이 안락사에 오르게 됐는데 그곳에서는 이제 구조단체에서도 구조를 많이 하셨지만 또 현재 남아있는 아이들에 대해서 인천시에서는 예산 편성을 했고 긴급 예산을 지원을 해서 아이들이 시설을 옮기고 지금 보호받는 그렇게 계획을 잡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안락사는 시행되지 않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또 이런 사례가 반복되지 않도록 지자체 차원에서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일단 뭐 이런 위탁 보호소는 사실은 해지가 되면은 불법 시설에 불과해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위탁 보호소들이 위탁 해지가 됐을 때 보호 중인 동물들이 안전하게 보호가 될 수 있도록 공공시설, 뭐 직영보호소가 저는 분명히 생겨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장기적인 보호를 위해서 뭐 예산을 확보를 한다든지 또 그런 재정적인 지원을 조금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런 민원으로부터 민원을 남용하는 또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걸 좀 방지해주고 구조적인 좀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네.
모든 동물이 안전하게 보호받는 부산을 만들기 위해서 장기적으로 부산시의 동물 복지 정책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요.
아, 네. 뭐, 부산을 이렇게 보면요. 그 공항 근처가 강서구거든요.
예.
강서구나 뭐 사하구 또 사상구에는 이제 공장지대들이 많습니다.
예.
그런 곳에는 이제 믹스견, 뭐 진도믹스 아이들이 떠돌이견들이 많아요.
예.
그런 친구들이 서로 중성화가 안 돼 있다 보니까 교배를 해서 새끼를 낳고 그 새끼들이 또 신고가 돼서 보호소로 잡혀 들어오고 안락사를 당하고 또 그 아이들이 또 교배를 하고 이게 개체수 증가가 계속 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부산시가 동물복지를 위해서 가장 조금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마당개 중성화 사업, 이거를 조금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한 사회의 품격, 동물을 대하는 태도에서도 오롯이 드러납니다. 지자체마다 반려동물 친화도시를 표방합니다마는 말잔치에 불과하죠. 착한 사람들의 선의와 희생에 기대어온 동물복지가 한계에 부딪혔을 때 어떠한 울타리도 없이 생명을 포기하도록 만드는 현실이 참 무겁게 다가옵니다. 지자체의 관심과 책임 있는 태도, 그리고 시민들의 따뜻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해 보입니다. 저희도 계속 관심 갖고 지켜보겠습니다. 자, 투데이 초대석 오늘은 하얀 비둘기 유기동물 보호소 윤희순 운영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위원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